주식회사 한양사이언스랩은 실험실 기초 장비 전문 제조기업입니다. Shaking Water Bath를 소개하겠습니다. SWB 시리즈는 내부 용량에 따라 25리터, 35리터, 55리터로 분류되어 있습니다. 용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샘플을 배양하고 일정한 온도로 유지하는 데 사용합니다. 교반 운동에 의한 우수한 온도 분포도를 가집니다. 배양 중에 흔들어야 하는 샘플과 함께 사용됩니다. 샘플을 해동, 가열, 혼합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. 가연성 화학물질을 가열하는 데 사용됩니다. 식품 및 음료, 재료 및 부식뿐만 아니라 세균 배양, 분자 생물학 분석 등에 대한 테스트에 사용됩니다. 시료의 내구시험, 노화시험, 물성 변화를 관찰하는 데 사용됩니다. 구성 및 특징 안내입니다. PID 제어를 통한 정밀 온도 제어가 가능합니다. 일정 온도에서 예약 및 시간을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50에서 270 RPM 범위의 수평 운동을 제어합니다. Shaking stroke는 30mm입니다. 부드러운 교반 시작으로 시료의 유출을 방지합니다. 과온도 상승을 방지하기 위하여 과열 방지용 센서를 장착하였습니다. 접지 배선과 ELB 설치로 누전 및 과전류를 방지하였습니다. Spring rack은 탈부착 및 교환이 용이합니다. Mesh 타입의 spring rack은 간격 조절 및 수직 위치 조정이 가능합니다. 부식성과 내구성이 강한 스테인리스 재질을 사용합니다. 히터는 보다 뛰어난 스테인리스 재질을 사용합니다. 내구성 및 내식성이 뛰어납니다.